사카타 5법칙. 매매 전 원칙과 매매 후 기록이 없는 거래는 도박이다. 매매 후에는 일지를 꼼꼼히 기록하며 패턴을 연구하고 정리해서 원칙을 만들어라. 나는 쌀 거래를 하며 시장의 심리와 가격 흐름을 관찰했지. 이후 5가지 법칙을 완성했는데 전 세계 트레이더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다고 하네. 그게 바로 사카타 5법칙이야. 사카타 5법칙은 오늘날 캔들 차트 패턴 분석의 원형이자 주식, 선물 차트 패턴의 기초가 되는 규칙이지. 내가 만든 삼산, 삼천, 삼병, 삼공, 삼법 이 5가지는 추세의 전환과 지속을 판별하는 핵심 규칙이며 모두 3이라는 숫자의 상징성을 두고 있어. 1. 삼산법이란 주가가 3번 꼭대기를 찍고 나면 더 이상 힘을 못 쓰고 하락으로 전환된다는 패턴을 말해. 주가가 처음 오르면서 첫 번째 산을 만들어. 그리고 잠깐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서 두 번째 산을 만들지. 그런데 여기서도 크게 못 오르고 또 내려와. 마지막으로 세 번째 산을 만들지만 이번에는 시장 참여자들의 힘이 다 빠져버려서 결국 상승이 멈추고 하락으로 바뀌는 거야. 오늘날의 차트 분석에서 말하는 헤드앤숄더랑 아주 비슷해. 내 삼산법은 세 개의 고점이 거의 비슷한 높이에서 만들어지는 반면 헤드앤숄더는 가운데가 더 높아서 머리, 양쪽은 어깨처럼 보이대. 둘 다 공통점은 상승 추세가 끝나고 전형적인 하락 반전이 올 수 있다는 신호 패턴으로 생각하면 돼. 그럼 이 패턴이 나오면 너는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 핵심은 조심해야 한다는 거야. 주가가 3번 이상의 고점을 넘지 못했다는 건 이미 매수 세력이 지쳐 있다는 뜻이거든. 투자자들의 매수 피로감과 차익 실현 매도세가 쌓여 더 이상 위로 못 가고 결국 하락하는 구조야. 이럴 때 무리해서 추격 매수하면 정말로 위험해. 오히려 이 구간에서는 수익을 챙기거나 손절 기준을 세워서 방어적인 자세를 취하는 게 현명하다. 2. 삼천법이란 주가가 세 번의 산이나 골짜기를 반복할 때 이를 방향 전환 신호로 보고 추세 반전을 포착하는 법칙이야. 나는 주가가 하락할 때 세 개의 골짜기가 형성되면 반등 가능성이 크고 반대로 상승 중 세 개의 산이 나오면 하락 반전 가능성이 크다고 봤어. 1. 삼천정형. 일단 산이 세 개가 생기면서 상승 추세가 끝나갈 때 등장해. 보통 가운데 산이 가장 높고 양옆에 두 산은 비슷한 높이야. 상승 에너지가 소진되어 끝나고 하락 전환 반전이 온다는 신호지. 보통 첫 번째 산은 올라가다가 살짝 내려와. 두 번째 산은 더 높게 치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지. 세 번째 산은 첫 고점과 비슷하거나 낮은 수준에서 멈출 거야. 이때는 매도 시점을 포착한 뒤 팔 준비를 해라.
2. 삼천저형. 골짜기가 3개 생기면서 하락 추세가 끝나갈 때 등장해. 보통 가운데 골짜기가 가장 깊고 양옆의 골짜기는 비슷한 높이야. 하락 에너지가 소진되어 끝나고 상승 전환 반전이 나타난다는 신호지. 첫 번째 골짜기에서 가격이 크게 빠져. 두 번째 골짜기에서는 더 깊게 떨어질 거고, 세 번째 골짜기에서는 첫 저점과 비슷하거나 더 높아. 이때는 매수 시점을 포착한 뒤 살 준비를 해라. 혼마는 왜 삼천법이 있는데 삼산법을 따로 만든 것일까? 나는 단순히 산 3개, 골짜기 3개로만 설명하면 시장 상황별 미묘한 차이를 놓친다고 봤어. 그런 주가의 형상과 저한 국면 때문에 두 법칙을 따로 분리했지. 삼산법은 국면이 제한적이고 삼천법은 국면이 더 넓어. 또한 차트 모양 자체가 산처럼 뾰족하냐 강처럼 완만하냐에 따라 차이를 두었지. 삼산법은 상승장에서 많이 반복 관찰된 확실한 하락 반전 신호니까 그때의 상황을 특별히 강조하고 싶을 때 사용해. 삼천법은 그에 대한 보완 개념으로 산과 골짜기 모두에서 나타나는 좀 더 일반적인 패턴이지. 결국 삼산법이 삼천법 안에 포함된 특수한 형태라고 보면 될 것 같아. 1. 삼산법. 산처럼 아주 뚜렷하고 뾰족한 꼭대기 세 개에서만 나타나는 특수한 하락 반전 신호 패턴이야. 오늘날의 뚜렷한 헤드앤숄더 top과 유사한 패턴으로 상승세의 종말을 알리는 강력한 경고판이야. 2. 삼천법. 강처럼 완만하고 넓은 곡선의 세 골짜기와 세 산, 양쪽 모두에서 나타나는 주가의 방향 반전 신호 패턴이야. 오늘날의 헤드앤숄더와 역 헤드앤숄더 개념을 모두 포함하는 포괄적 개념이지. 3. 삼병법. 주식 차트를 보면서 이게 진짜 추세인가 고민한 적 많지? 삼병법이란 차트에서 캔들이 세 번 연속 같은 방향으로 나타나면 강력한 군대처럼 추세가 이어질 확률이 높다는 원리의 법칙이야. 한 번은 우연일 수 있고 두 번은 잠깐일 수 있어. 하지만 세 번 연속 같은 방향이라면 시장 참여자들이 힘을 모았다는 뜻이야. 마치 군인 3명이 줄을 맞춰 한 방향으로 돌격하면 그 흐름이 훨씬 강해 보이잖아. 1. 상승 삼병. 주가가 바닥권에서 3개의 양봉이 연속으로 나오는 경우 강력한 매수세가 들어온 상승 지속 강세 신호야. 상승 삼병의 핵심 포인트는 바닥권에서 나오는 연속된 양봉 3개만이 강력한 상승 신호라는 점이지. 주가가 이미 많이 오른 뒤에 나오게 되면 과열 신호라 오히려 조정이 올 수도 있어. 또한 맥락을 무시하면 가짜 신호에 속을 수도 있으니 차트만 보지 말고 거래량과 시장 상황도 함께 고려하는 것이 안전하다. 2. 하락 삼병. 반대로 주가가 꼭대기에서 3개의 음봉이 연속으로 나오는 경우 매도세가 완전히 잡았다는 하락 지속 약세 신호야.
4. 삼공법이란 주가가 급등 또는 급락할 때 연속 세 번의 갭이 발생하는 패턴으로 과열 상태를 의미하며 보통 세 번째 갭 이후에는 추세 반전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법칙이야. 갭이 세 번 연속으로 나타나면 과열 또는 과매도 상태로 보고 반전 가능성을 의심해야 해. 이것은 오늘날 갭 피로 현상 개념과 같아서 결국 조심하라는 뜻이야. 갭은 주가가 전날 종가와 전혀 이어지지 않고 뻥 하고 뛰어서 시작하는 현상인 거 알지? 예컨대 어제 1,000원으로 끝났는데 오늘 1,500원에 바로 시작하면 이 500원의 빈 공간이 바로 갭이지. 첫 번째 갭이 생기면 보통은 추세가 강하다는 신호야. 상승장에서 위로 갭이 뜨면 오, 매수세가 강하구나 라고 볼 수 있지. 두 번째 갭까지도 시장의 힘이 아주 강력하다고 해석할 수 있어. 하지만 여기서부터는 조금 긴장을 해야 해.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갭이 연속해서 나타나면 이제 경고등이 켜져. 왜냐하면 이미 너무 많은 에너지를 한 번에 써버린 상태라서 더 이상 힘이 없고 곧 되돌림이 올 수 있다는 뜻이거든. 마라톤 선수가 초반부터 전력 질주를 세 번이나 하면 처음엔 괜찮아 보이지만 세 번째 스퍼트 이후에는 지쳐서 결국 속도가 떨어지는 것과 같아. 주의할 점은 삼공법이 무조건 반전 신호라는 건 아니라는 거야. 절대적인 법칙이 아니라 과열 또는 과매도 신호라고 이해해라. 즉, 세 번의 갭이 연속으로 생기면 이제 추세가 곧 꺾일 수 있겠다고 생각하고 수익을 챙기거나 리스크 관리에 들어가는 정도로만 참고하도록 해. 또한 실전에서는 거래량, 지지선과 저항선 등 다른 패턴과 함께 확인해야 더 정확해. 한 번 더 기억합시다. 1. 상승 3갭 국면. 연속해서 3번 갭 상승이 나오면 너무 과열됐다. 이제 조정이나 하락이 올 수 있다는 신호로 달리기를 너무 빨리 3번 연속 전력 질주하면 체력이 고갈되어 멈출 가능성이 높다. 2. 하락 3갭 국면. 연속해서 3번 갭 하락이 나오면 너무 공포로 몰렸다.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신호로 계속 넘어지고 굴러 떨어지면서 3번 연속 강하게 구른 상태라 더 이상 떨어질 힘이 없어서 잠깐 멈추거나 튀어오를 수 있다. 갭은 왜 분봉보다 일봉 차트에서 더 잘 보일까? 1. 갭의 본질은 단절. 갭은 어제 장 마감 가격과 오늘 아침 장 시작 가격 사이에 빈 공간이잖아. 그러므로 하루 단위의 문 닫힘과 열림에서 생기는 단절이 본질이야. 예컨대 가게가 문을 닫은 밤 사이에 재료 가격이 폭등 또는 폭락해버리면 다음날 아침에 문을 열자마자 음식 가격이 확 달라진 상황을 보여줄 수도 있잖아. 즉 일봉 갭은 장이 닫혀있는 동안 밤사이 뉴스, 실적 발표, 환율 변화 등이 생겼을 때 나타난 심리 변화가 반영된 결과야. 2. 분봉에서는 잘 안 보이는 이유. 분봉은 장중에 가격 변화를 세세하게 보여주잖아. 즉 가격이 계속 이어지면서 움직이기 때문에 아주 큰 빈 공간도 잘 안 생겨.
또한 분봉에서 보이는 빈 공간은 대부분 장중 변동 급등락일 뿐 진짜 갭 법칙에서 말하는 심리적 단절과는 다르지. 기억합시다. 1. 갭은 하루와 하루의 단절을 기준으로 잡는 일봉 차트를 참고한다. 2. 일봉 차트에서 보는 것이 가장 직관적이라 눈에도 뚜렷하게 잘 보이고 명확하다. 3. 혼마 무네히사의 삼공법도 일봉 차트를 기준으로 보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 단타, 특히 장 시작 직후 시초가 매매를 하는 사람은 시가와 전일 종가의 단절이 충분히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분봉 차트만 봐도 크게 문제는 없어. 다만 관점의 차이가 조금 있기 때문에 꼭 알아두자. 1. 분봉 중심의 단타 관점. 장 시작 이후 분봉 차트도 결국 첫 봉의 시가가 그 전날 마지막 봉의 종가와 이어지지 않고 뚝 끊어져 시작하니까 갭이 자동으로 반영되잖아. 매일 봐서 잘 알지? 이렇듯 시가 갭이 이미 분봉에 반영되어 단타 매매에서는 분봉만 봐도 충분히 활용 가능해. 그래서 시초가 단타 매매자들은 이 시초갭을 활용해서 갭상승 돌파 매매 또는 갭 하락 반등 매매 같은 전략을 쓰지. 2. 일봉 중심의 스윙, 추세 분석 기준과의 차이. 분봉 차트도 갭 자체는 보이지만 장중 흐름에 묻혀버리기 때문에 추세적 의미가 약해져. 반면 일봉 차트는 갭이 심리적 단절을 직관적으로 보여줘서 큰 추세 판단이나 삼공법 같은 패턴 분석에 유리해. 갭이 두 번, 세 번 연속적으로 이어지는지를 보고 과열 및 과매도 신호를 판단할 수 있는 거야. 기억합시다. 1. 시초가 단타는 분봉 갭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 2. 중장기 추세 신호로 쓰려면 반드시 일봉을 봐야 한다. 3. 삼공법 같은 갭의 철학적 의미는 반드시 일봉 차트 기준에서 봐야 한다. 5. 삼법. 삼법은 추세가 이어지는 중간에 잠깐 멈춰 쉬어가는 모습의 패턴으로 추세 속의 휴식과 지속을 보여주는 법칙이야. 세 가지 전형적인 상황 국면을 정리한 개념으로 추세가 이어지는 동안 필연적으로 반복되는 어떤 패턴을 알려주지. 즉, 상승 추세에서는 잠시 조정을 받고 다시 올라가거나 하락 추세에서는 잠시 반등했다가 다시 내려가는 패턴을 말하는데, 이것은 추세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신호로 큰 흐름은 변하지 않았다는 것이 핵심이야. 삼법은 투자자에게 인내심을 가르쳐줘. 예컨대 일부 투자자는 잠깐의 주가 조정을 보고 추세가 끝났다고 착각하잖아. 하지만 사실은 휴식 후 재출발일 수 있다는 거야. 괜히 성급하게 매수하거나 매도하지 말고 큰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지 확인하라는 신호이며 추세는 잠시 쉬어가도 계속된다는 교훈을 주는 법칙이지.
상승 3법은 세 가지 구조를 가진 전형적인 상승 지속 패턴으로, 즉 추세가 끝난 것이 아니라 잠깐 쉬고 다시 간다는 신호로 이해하는 게 핵심이야. 1. 강한 양봉. 상승 추세 속에서 큰 힘이 들어온 양봉이 먼저 등장해. 이게 상승의 본진 역할을 하지. 강력한 매수세로 시장이 위로 간다는 신호야. 2. 잠시 몇 개의 작은 조정봉. 보통 캔들 3개 정도가 전형이지만 2에서 5개까지도 허용돼. 특징은 몸통이 작고 대체로 전일 양봉 범위 안에 머물러 있어. 색깔은 음봉 양봉이 섞여도 상관없지만 대세는 강한 매도 압력이 아니야. 잠시 숨고르기, 이익 실현 매물 소화, 매수세 재정비로 판단하면 돼. 일부 차익 매도세가 나오지만 전체 추세는 아직 굳건해. 3. 다시 강한 큰 양봉. 첫 번째 양봉과 거의 대등하거나 더 강한 크기의 양봉이 출현해. 이 봉이 나오면서 이전의 조정 구간을 돌파하면 상승 재개와 지속 신호야. 새로운 매수세 유입과 매도세 소화 완료로 상승 이어짐의 확정이지. 상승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간다의 가장 중요한 조건. 1. 중간에 작은 캔들이 첫 양봉의 몸통 범위 안에 머무는 것. 2. 마지막 양봉이 강하게 돌파하며 상승을 확정짓는 것. 하락 3법은 세 가지 구조를 가진 전형적인 하락 지속 패턴으로, 즉 추세가 끝난 것이 아니라 잠깐 반등했을 뿐 더 떨어진다는 신호야. 1. 강한 음봉. 하락 추세가 본격화되는 신호로 긴 음봉이 크게 등장해. 이것은 시장의 매도세가 강하게 몰려들었음을 보여주지. 2. 잠시 몇 개의 작은 반등봉. 대부분 작은 양봉일 때가 많은데 강력한 매수세가 아니라 단순히 일시적인 되돌림이야. 보통 작은 캔들 3개 정도가 전형이지만 2에서 5개까지도 허용돼. 특징은 몸통 크기가 작고 첫 음봉의 범위 안에 갇혀 있어. 혹시 반등이라는 기대 매수세와 단기 차익세로 일부 반발 매수는 들어오지만 큰 그림에서 매도세를 이길 힘은 없어. 3. 다시 큰 음봉. 마지막으로 큰 음봉이 등장하여 중간 반등봉들을 완전히 눌러버리지. 추세가 다시 원래의 방향으로 강화되며 이어지면서 모든 기대를 무너뜨리고 하락세를 재개하는 거야. 결과적으로 투자자들은 아직 바닥이 아니다라는 메시지를 받아. 하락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더 간다의 가장 중요한 조건. 1. 중간에 작은 캔들이 첫 음봉의 몸통 범위 안에 머무는 것. 2. 마지막 음봉이 강하게 돌파하며 하락을 확정짓는 것. 횡보 3법은 추세가 강하게 이어지는 도중 시장이 잠시 멈춰 균형을 이루는 구간으로, 겉으로는 옆으로 움직이며 정체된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수 매도세가 팽팽히 맞서며 에너지를 응축하는 숨고르기 단계야. 이 구간이 끝나면 대체로 기존 추세 방향으로 재개되는 경우가 많지만 본질은 휴식이 아니라 다음 움직임을 위한 힘의 축적이지. 1. 강한 추세봉. 상승 또는 하락 추세 중 큰 양봉 또는 큰 음봉이 먼저 나타나며 시장이 한 방향으로 강하게 움직여. 2. 잠시 몇 개의 작은 봉 여러 개.
작은 몸통의 캔들들이 옆으로 정체하거나 약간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지. 특징은 몸통이 작고 처음 강한 추세봉의 범위 안에 머물러 몇 개의 작은 봉들이 좁은 구간에서 옆으로만 모여 움직인다는 것은 차익 실현 또는 관망, 거래량 감소를 의미해. 3. 다시 강한 큰 추세봉. 마지막에 다시 큰 봉이 원래의 추세 방향으로 나타나 새로운 매수 또는 매도세 유입으로 기존과 같은 방향으로 재돌파하며 추세를 더 강화하는 거야. 혼마는 왜 횡보삼법을 따로 만들었을까? 상승하락삼법은 방향이 이미 정해진 상태에서 잠시 쉬는 것. 횡보삼법은 방향이 아예 사라진 상태에서 힘이 모이는 것. 예컨대 상승삼법은 달리던 차가 잠시 신호 앞에서 멈췄다가 다시 가는 거야. 하락삼법은 내리막길에서 잠깐 브레이크를 밟았다가 다시 내려가는 거고. 이 둘은 이미 방향이 정해져 있는 차들이지. 그러나 횡보삼법은 달라. 교차로 한가운데 서 있는 차로 좌우 신호를 기다리며 어디로 가야 하지 하며 멈춰있는 상태야. 즉 방향이 사라진 시장인 거지. 혼마는 이것을 시장의 균형 구간, 즉 다음의 움직임을 준비하는 인간 심리의 정지 상태로 봤어. 그래서 횡보삼법을 따로 만든 거야. 시장은 멈추지 않는다. 다만 숨을 고를 뿐이다. 혼마가 본 시장은 단순한 차트가 아니라 사람들의 심리 리듬이었어. 시장은 오를 때도 내릴 때도 그 사이에 숨을 고르는 균형의 순간이 반드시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았지. 그래서 삼법은 인간 심리의 리듬을 3단계로 구분한 거야. 1. 상승, 2. 하락, 3. 횡보. 이 세 가지가 하나의 순환 리듬을 이루는 구조로 완성된 거야. 삼법은 추세 지속을 확인할 수 있는 중요한 힌트라는 점 꼭 기억하자. 눌림, 되돌림, 횡보는 잠깐의 숨고르기일 뿐 추세가 이어질 수 있다는 거지. 그래서 삼법을 알면 잠깐의 조정이나 반등에 속지 않고 큰 흐름을 따라갈 수 있어. 차트를 그리되 인간의 마음을 그려라. 봉 하나하나의 감정이 숨쉬고 움직임마다 이유가 있다. 혼마 무네히사는 단순히 캔들을 만든 사람이 아니었어. 그는 시장의 움직임 속에서 인간의 마음을 읽어낸 철학자였지. 삼산은 고점의 불안, 삼천은 바닥의 희망, 삼병은 흐름의 신호, 삼공은 과열의 경고, 그리고 삼법은 잠시 쉬어가는 시장의 숨결을 말했어. 결국 시장은 오르고 내리며 잠시 멈출 뿐 변하는 건 가격이지만 반복되는 건 심리야. 탐욕은 언제나 정점을 만들고 두려움은 바닥을 만들어. 그러나 그 사이 짧은 침묵 속에서 시장은 다시 힘을 모으지. 시장을 이해한다는 건 숫자를 읽는 게 아니라 사람을 읽는 것이야. 인간 마음의 리듬을 느끼며 심리를 읽을 줄 아는 순간 당신은 이미 혼마의 제자야.